조식을 이틀째 날 처음 먹으러 왔어요. 응원갤러리가 이 호텔에 있거든요. 여기서 먹습니다. 종류는 되게 많네. 쌀국수가 맛있다고.
이거
첫날에 먹은 라면인데? 이거 우리 첫날에 먹은 거다. 운동장이 있고. 우리가 갈까 말까 많이 망설였던.
여기 포켓볼 다이도 있어요. 6시부터 10시.
밤에도 하네? 대박.
대박. 아, 여기는 약간 근력 위주.
제대로 돼 있다잉.
아.
내가 좋아하는 것도 있어. 오늘 날씨 너무 좋아. 오랜만에 화창해요. 대박. 너무 좋은데? 이 정도야.
오.
진짜 깊어. 웃긴데? 수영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별로 이제 할 게 고갈돼가지고 나트랑에 오래 있으면 할 게 딱히 없어요. 딱 3, 4일 여행하기 좋은 것 같아요. 원래는 머드스파를 하는 날이었는데 투어 예약이 내일 가능해서 내일로 하고 시내를 좀 돌아보려고 해요. 호핑 투어를 하려고 했어서 일정이 딱 꽉 차겠다 했는데 호핑 투어가 생각보다 평이 그냥 그래서 안 가려고. 수영을 끝내고 준비하고 나왔는데 오늘은 앞머리가 아직 유지되는 거 보니까 별로 안 습한 것 같아요. 날씨가 이렇게. 저기 제일 유명한 핑크타워고요. 저희는 머리를 하러 갑니다. <laughs> 헤어를.
오!
오! 이거 너무 예쁘다.
오, 오. 오.
700.
700?
600.
600?
Okay.
비싸다. 저기가 더 싸.
600 하면은 6만, 3만 원이야?
누가 봐도 머리하는 저곳이 어제 봤던 데인 것 같아요. 이거
어. 이거.
그래, 그거.
이거.
이 머리.
흥정을 하면 될 것 같아.
가격이 어제랑 다르네? 추.
Two. Two hả? Nhân 2 thì bằng
50만 동?
응.
어.
그럼 이걸로? 무슨 색까지?
Này hàng
왜 웃어?
cầm tay.
야, 내 머리? 나 길어져?
Bày.
조그만 게 없어. 잠깐만.
까만. 좋은데? 회색깔로 머리를 했는데 단발이라서 짧게 해줄 줄 알았는데 이렇게 길게 해줬어요. 생각보다 잘 어울리지 않나요? <laughs> 아, 너가 머리가, 너는 여기 밑에까지 머리가 있으니까 좀 더 통통하고 나는 머리가 밑에 없어서 갑자기 얇아.
어. 아, 레게 페스티벌 갔다 오면 될 것 같아요.
저희 래퍼 데뷔하려고. <laughs>
<laughs> 요.
진짜 우리 페스티벌 스타일이야. 마담프엉이 되게 고급스럽고 잘 나온다고 하는데 이 머리로 가기 살짝 부끄럽지만 그러면 우리 진짜 싸게 한 거 10,000원에 한 거야.
너무 창피하고.
10,000원에.
10,000원에 이 머리를 했어요.
둘이 해서 할인을 해주셨어요, 많이. 저희가 이거 하고 있으니까 어떤 이제 어린 친구들이 이걸 받는 거예요. 역시 이런 거 한 명이 누가 해줘야 돼. 그래야 용기 내서 하고 싶었던 마음을 드러낼 수 있어. 제 친구는 이제 부담스러워서 모자를 샀는데 너무너무 잘 어울려졌어요. 앞머리가 있어서 좀 이게 위에가 안 보이는데 여기가 올백으로 보이면 좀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제가 제일 오고 싶었던 데요. 되게 깔끔하고 예쁘게 나오는 좀 고급 느낌의 식당이거든요. 여기서 드디어 쌀국수를. 한국어 메뉴라 너무너무 반가운데요. 쌀국수. 분짜도 있다.
드디어 쌀국수를 찾았어요. 그럼 쌀국수 하나랑 분짜?
목을 먹을 거야?
목을?
모닝글로리.
아, 어어.
망고 주스 먹을래, 나.
하나 같이 먹자.
그래? 망고 주스. 여기는 근데 플레이팅도 되게 예쁘게 나온다던데.
어.
맛있어.
맛있어. 어제보다 난 여기가
나도. 맛있을 것 같아.
개맛있다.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이거 넣어서
미쳤다. 15,000원도 안 되는 금액이에요. 여태까지 먹었던 나트랑 음식점 중에서 제일 맛있어요. 다 내가 생각했던 그 맛들이라서 너무너무 만족스러웠어요. 가격도 비싼 편이라고 들었던 것 같은데 둘이 해서 한 15,000원 정도 나왔으니까
메뉴 3개에 5만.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망고 주스 두 잔만 먹어도 한국에서 15,000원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정말 정말 강추합니다.
어.
인기가 많은 데는 이유가 있고 대신 한국인밖에 없어요. 그래서 다 한국어고 직원분이 쌀국수랑 고수의 뜻을 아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강추합니다. 진짜 완전 맛있어요.
안카페에 도착했어요. 여기가 2호점인 것 같은데 여기가 좀 유명해요. 포레스트인가? 거기가 없어져서 다 여기로 오는 것 같아요. 대박.
Bên kia không có sổ. Bên kia nó không có sổ.
안에가 시원하다고 해요. 커피. 너 커피 안 먹지?
응.
주스 먹을 거지? 3,000원 잘 안 넘는 것 같아. 맛 없어, 젤리가?
무슨 맛인지 모르겠습니다. 먹어볼래 한번?
아니, 우롱 피치티를 먹는 정우.
응. 맛있는데? 한 입만 먹어봐.
싫어.
아, 진짜. 진짜.
거짓말 같은데.
아, 진짜로.
알았어. 망고 피치, 무슨 티지? 스트로베리 스무디. 거짓말이 아니었네. 물도 줘요. 베트남에서 약간 티를 진짜 많이 주는 것 같아. 맛있다. 위에를 올라왔는데 너무너무 멋있죠? 뭔가 발리 감성? 여기가 2호점인데 1호점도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저기가 바로 앞에 건너편이 1호점이고요. 여기 2호점. 근데 텅텅 비었어요. 아로마 핫스톤 할까?
나 아로마 하려고.
아, 여긴 다 핫스톤이네. 마사지 받고 올게요. 오늘도 마사지를 받고 잠이 들었고요. 어제 받은 데보다 훨씬 훨씬 좋아요. 주소인가 봐. 저걸로 살까?
어.
두리안도 있어. 좋아, 좋아. 살게. 90? 9만 동. 어? 9만 동. 두리안이 좀 더 비싸네. 저희 응원 갤러리 가려다가 그 티켓을 안 사가서 너무 비싸서 여길 그냥 왔어요. 양식 먹으려고 급하게 찾아서 왔습니다. 오늘 문 닫은 데가 많아요. 스테이크 가격이 7,000원이야? 맞아. 미쳤어. 오랜만에 먹는 다이어트 콜라예요. 얼음컵. 얼음이 한 1분도 안 돼서 다 녹을 것 같은 날씨인데.
짠. 스파게티 라면이 나왔습니다.
이게 볼로네제라고?
와.
진짜 스파게티 라면 아니야? 마트에서 파는 집에서 해먹는 스파게티. 콜라에 얼음을 따라 먹으려 했는데 얼음 물이 있는데? 짠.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응.
이거 완전 기대된다.
응?
맛있어?
응.
야, 근데 이게 미디움이야? 이 정도면 레어 아니야?
근데 머쉬룸 소스 맛있다.
저희 호텔 바로 근처에 갈리나 호텔이라고 있는데 거기에서 머드스파를 할 예정입니다. 머드스파는 아이리조트랑 탑바가 유명한 것 같은데 거기를 가려다가 탑바는 너무 욕조가 너무 별로였고요. 아이리조트는 거리도 있기도 하고 금액이 더 비쌌던 것 같아요. 근데 갈리나가 시내에 바로 있어서 이동하기도 편하고 트리플로 예약하니까 가격도 괜찮고 호텔 스파까지 추가를 해서 마사지까지 오늘은 호텔에서 받을 예정이에요. 마지막 날은 밤에 비행기라서 호텔을 묵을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우선 지금 호텔에서 짐을 빼고 체크아웃하고 엄청 저렴한 하루에 12,000원인가 하는 그런 호텔로 이동을 합니다. 가서 짐만 넣어놓고 이따가 중간에 씻고 가고 싶으면 거기서 씻고 가려고 하고 있어요. 저희처럼 하셔도 되고 마사지샵에서 샤워시설 제공하는 곳이나 아니면 짐도 보관해주는 곳도 있다고 하니까 그런 데에다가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이스파가 그렇게 했던 것 같거든요. 여기는 머드스파를 1시간이나 주거든요. 머드스파 1시간에 바디 마사지 1시간, 수영장도 있다고 해요. 갈리나 호텔에 왔어요. 지하에 있는 건가?
아, 오케이.
아, 오케이. 하나가 지하 1층에 있네요. 되게 야외랑 이렇게 연결돼 보였는데.
연결됐을 것 같아.
그지? 여기 좀 높이 있어서? 지하에 왔습니다. 저기도 뭐지? 저기일 것 같지? 아, 여기 뒤인데? 개웃겨. 아, 입구가 너무 이상하다 했어. 옷을 갈아입고 4층으로 왔는데 거기 CCTV가 있으니까 탈의실에서 갈아입으셔야 해요. 오, 대박. 엄청 좋은데? 와. 오, 대박. 여기 되게 좋은데? 왜 아무도 없는 거지? 이렇게 사람이 오면 바로 머드를 틀어서 진짜 위생적이다.
우와, 대박.
와, 대박. 너무 신기해요. 여기 너무 좋다. 너무 예쁘다.
잘 고른 것 같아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예쁜데 이 욕조가 다 비어있고 사람이 오면 트는 거라서 완전 완전 위생적.
아, 나 삼각대 가져올걸.
대박. 들어가? 뜨거운 거 아닌가? 안 뜨거워. 따뜻해. 대박. 저는 버리는 수영복을 입고 왔거든요.
여기서 생얼로 왔더니 사진이 너무 안 나와서 무조건 <laughs> 화장을 하고 오세요. 사람이 한 명도 없어가지고 진짜 편하게 할 수 있거든요. 완전 완전 추천드립니다. 25분 동안 할 수 있대요. 머드스파를 했는데요. 얼굴이랑 몸을 한번 싹 헹구고 그 스팀 사우나를 들어가서 스팀을 하고 너무 숨이 막혀서 나오고 물을 주거든요. 그래서 물을 마시면서 하고 그 다음에 사우나를 들어가서 찜질방 같은 데 가고요. 이제 미네랄 워터 차례예요. 근데 여기 샤워 시설이나 이런 게 깨끗하지 않고 되게 오래된 시설이긴 한데 우선은 한번 다녀오겠습니다.
망고 들고 들어가?
이렇게 생긴 데를 사우나를 갔다 와서 되게 춥게 느껴지는데 차가운 물은 아니에요. 근데 저는 흰 옷을 입어서 이렇게 더러워졌는데 저는 버리려고 가져온 거거든요. 그래서 꼭 흰 옷은 입지 마세요. 이제 미네랄 워터를 완전 피부가 보송보송하고 부드럽고 호강을 제대로 하는 기분이에요. 방수팩을 씌워놔서 화질이 좀 안 좋은데 여기가 미네랄 워터래요. 시설이 전체적으로 많이 노후된 느낌이라서 이렇게 스파를 받고 막 쾌적한 <laughs> 느낌보다는 조금 찝찝한 느낌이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호텔이 너무 오래됐어요. 1시간 바디 마사지를 하러 3층으로 갑니다. 샤워실이 여기 위에 있는 줄 모르고 챙겨온 샤워 용품을 못 사용했어요.
음.
오, 되게 좋은데?
어, 화장실 여기 안에 있다.
대박. 화장실도 안에 있고 사우나도 있고.
우와, 이거 뭐야?
아, 이거 약간 VIP 룸이 침대도 있다 그랬어.
우와, 대박.
여기 되게 좋은데? 일본식 느낌의.
여기 샤워 시설은 되게 꿀었어요. 4층 대박.
되게 잘 돼 있다. 오, 여기서, 아, 이거 VIP로 하면 여기서 머드스파를 하는 걸걸?
아,
머드스파 여기서 하고 다 여기서 이용을 하고 사우나랑 그 코스가 있다고 들었어.
아, 되게 신기해. 와, 근데 다 녹슬었어.
<laughs> 여기 시설이 너무 노후됐어.
시설은 좋은데, 뭐라 해야 돼?
너무 옛날 거야, 다.
어.
리모델링이 필요해요. 그래서 사람이 없었나 봐요. 마사지까지 끝나고 나왔습니다. 오늘도 마사지 후에 얼굴이 탱탱 부었어요.
너무 에어컨이 추워서.
추웠지?
응.
근데 따뜻한 차가 너무 좋다.
근데 계속 저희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희를 위해서 그 물들을 다 받는 게 너무 뭔가 아깝다고 해야 되나?
여기 호텔에서 33만 동 정도니까 한국 돈으로 2만 원이 안 되는 가격이에요.
맛있지.
어잉?
왜?
쓰레기 냄새가 너무 나는데.
어.
지금 치우고 있는 시간인가 봐. 숨 못 쉬겠어.
400 몇 호야?
2호. 괜찮은데? 근데 약간 꿉꿉하다, 냄새. 근데 이 정도면 짐 놓고 샤워할 정도는 충분한 것 같아. 샤워 시설 엄청 깨끗하네. 엄청 싸네, 근데. 솔직히 내가 배낭여행하는 사람이면 이 정도 가격에 이 퀄리티는 진짜 좋을 것 같아.
배낭여행 하는 사람이라면.
이제 전체적으로 이번 여행에 대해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8월 초거든요, 제가. 8월 완전 초인데 8월 초 날씨는 우리나라 여름 날씨랑 비슷한데 그것보단 좀 더 덜 더운데 에어컨이 생각보다 틀려있는 데가 많지 않더라고요. 고급으로 가지 않는 이상? 그래가지고 그거를 생각하셔서 저는 거의 나시를 입고 다니고 한국에서는 추위를 많이 타서 긴팔을 꼭 들고 다니는 편인데 여기서는 긴팔을 이제 입을 일이 거의 없었어요. 오후나 새벽 이럴 때 아니면. 그래서 나시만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 혹시 모를 외투만 하나 가지고 오면 될 것 같은 그 정도입니다. 습하기도 하고 이제 비는 온다고는 하는데 와도 잠깐 소나기처럼 오거나 안 온 날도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처럼 이제 예보가 그렇게 맞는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저는 우산도 안 들고 왔거든요. 그냥 잠깐 기다리면 또 그치고 하길래 운이 좋았던 걸 수도 있어요. 비행기 나트랑에 들어오는 한국 비행기가 보통은 밤에 들어와요. 그러니까 밤에 공항에 도착해서 한 11시, 12시쯤에 이제 호텔로 이동해서 자는 건데 그러기에 너무 호텔값이 아깝잖아요. 그리고 무이네 여행을 계획 중이시라면 저희처럼 공항 픽업 무이네 여행을 진짜 진짜 추천드려요. 공항 픽업을 하시는 게 우선 숙소도 하루 아낄 수도 있고 일출 코스를 보시려면 일찍 나가야 되기 때문에 새벽이 아니라 거의 밤에 출발하셔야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저희처럼 아예 공항에서 가는 게 더 시간도 아낄 수 있고 아니면은 일몰 투어를 하시는 게 아무래도 시내에서 나가기는 편하실 것 같아요. 슬리핑 버스가 버스마다 좀 다르다 그래서 그걸 타기가 좀 꺼려져가지고 그거는 안 탔고요.
그래서 알아보다가 약간 우등버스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우등버스를 타려고 하다가 공항 픽업을 발견하고 저희 일행끼리만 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 링크를 첨부해둘 테니까 보시고 괜찮으시면 예약해서 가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친구 둘이서 저희 그냥 한국의 승용차 있잖아요. 그 사이즈로 타고서 한 명은 뒤에 누워서 가고 한 명은 앞에 누워서 가고 이렇게 해서 괜찮았어요. 그리고 한국 사람은 많아요. 그래서 한국 사람이 많고 외국인의 비율이 한국인이 월등히 많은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리고 동남아 사람들, 이제 휴가 온 다른 동남아 나라 사람들이 많았어요. 서양인은 거의 많이 못 봤고 중국인은 없었어요. 지금 중국이 여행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중국 사람은 아예 못 봤고 일본 사람도 못 봤어요. 그래서 지금 나트랑은 현재는 그런 상황이고 많이 문 닫은 데가 많아요. 유명한 카페 중에 포레스트 무슨 카페랑 유명한 음식점들이 많이 문을 닫았고 스파도 문을 닫은 곳이 많거든요. 그래서 알아보는 내용이 최근 내용을 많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또 오시면은 많이 하는 머드스파, 제가 오늘 받은 건데요. 머드스파는 아이리조트랑 탑바 그리고 에그백을 많이 가시고 갈리나도 저희는 어쩌다가 이제 찾게 되었는데 갈리나는 시설이 많이 노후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좋은데 노후가 많이 돼서 그런지 사람이 없었어요. <laughs> 저희밖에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쾌적한 데에서 저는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많은 패키지가 필요 없고 그냥 정말 머드스파만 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갈리나에서 그냥 가까우면은 해도 괜찮겠지만 좀 쾌적함은 없어가지고 다른 데를 조금 더 추천드릴게요. 마사지는 고급 마사지 샵들이 많이 문을 닫은 건지 잘 없는 건지 모르겠는데 좀 한국분이 하시는 쾌적한 데가 있었거든요. 원스파라고. 그런 데는 예약이 많이 차서 예약을 미리미리 해놓고 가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원스파라고 카카오 플러스 친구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보고 예약을 미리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결국에는 항상 이제 즉흥으로 마사지 샵을 찾아서 갔어요. 마사지 질이 다낭에서 받았던 마사지들 되게 만족스러운데 여기는 그냥 쏘쏘한 편인 것 같아요. 바다가 되게 안 좋더라고요, 수질이. 노란색 거품 같은 게 떠다니는? 그래서 바다에서 놀고 나니까 수영복 색이 다 노랗게 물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머드스파에서 하고 버렸는데 그렇게 바다 수질이 좋지 않아서 바다를 기대하시는 분들은 호핑 투어를 가시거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되게 물이 수질이 별로입니다.
제가 묵었던 숙소는 정말 위치 이런 거 정말 좋았고 되게 서비스도 좋았고 시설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저처럼 그냥 친구랑 오는 여행이라면 그런 위치 좋은 데를 잡는 게 좋을 것 같고, 연인이나 신혼여행이나 가족여행이라면 좀 더 풀빌라 있는 리조트 가시는 게 더 숙소에서 재밌지 않을까요? 근데 시타딘에 트리트먼트를 주지 않아요. 어메니티가 이렇게 개별로 된 게 아니라 거기 통으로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거기 있는 어메니티를 가지고 뭔가 다른 시설에서 수영장에서 쓰려고 하셨다면 그럴 수 없으니까 공병을 가지고 오시거나 하셔야 되고, 트리트먼트 같은 경우는 저는 안 가지고 오고 와서 마트에서 그 개별 낱개 포장된 거 일회용짜리 팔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썼어요. 어차피 여기 와서 치약도 싸가지고 그냥 여기서 치약 사서 쓰고, 치약은 주긴 하거든요, 일회용. 근데 저는 그냥 아예 통으로 샀어요. 어차피 한번 살긴 살 거였어가지고. 아무튼 저의 나트랑 여행기였습니다. 너무 배가 고파서 숙소 들려서 바로 준비하고 나트랑 센터에서 맥도날드 왔어요. 마지막 날이라 돈이 없어서 카드를 써야 됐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국 돈으로 2,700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치즈버거에 콜라 하나. 오늘 비가 갑자기 많이 오는데 우산이 없어가지고 우선 맥도를 먹고 맥도날드 바로 앞에 있는 카페예요. 카페에 와서 요거를 시켰어요. 리치 티래요. 공항까지 가는 비용이 꽤 비싸가지고 같이 동행할 사람을 찾고 있는데 구해질지는 모르겠는데 너무 비싸네요. 하나로 한 25,000원 정도 나오니까 꽤 비싼 것 같아요. 그래서 카드가 되는 데를 최대한 찾아서 남은 여행 경비로 갈 수 있도록 하고 있어요. 저희는 비가 오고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마지막으로 오늘 스파를 받았지만 발 마사지 한 번 더 받으려고 제시카 스파에 왔어요. 마사지 받고 또 여기 마담프엉에 왔어요. 쌀국수가 한 4,400원 정도고 분짜가 한 4,900원? 5,000원 정도니까 망고 주스가 3,400원 정도? 그렇게 싼 편은 아닌데 가장 깔끔하고 맛있어요. 이제 택시 타고 갈 건데 여기서 동행을 구했어요. 동행 두 분을 구해서 그분들이 35만 동에 예약을 했대요. 그래서 저희가 반을 나눠서 내기로 했습니다. 그럼 이거 먹고 여기 바로 뒤가 집 맡겨놓은 호텔이라서 거기서 짐 찾아가지고 천천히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이 여행도 끝이 나서 너무너무 아쉬워요.
마지막 베트남의 모습이에요. 여기에서 이제 한국인 두 분을 만나서 택시를 나눠 탈 예정입니다. 저는 공항에서 이제 밤 비행기를 타니까 양치랑 세수를 호텔에서 했어요. 저희가 돈을 진짜 딱 맞춰 쓴 거예요. 택시비 빼고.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뭘 먹을 수도 어딜 들어갈 수도 없어요. 마지막 마사지샵도 처음에 왔었던 곳이기도 하고 같은 마사지사분들이 해주셨고 막 서비스로 간식도 주시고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뭔가 정이 든 것 같아요. <laughs> 길가에서 택시를 30분 동안 기다려야 됐는데 여기 주인분들께서 그냥 공짜로 앉아있으라고 해서 앉게 됐어요. 진짜 완전 너무너무 좋은 분들인 것 같아요. 원래 여기서 기다리려고 했는데 돈이 없었거든요.